2021년 11월 29일 월요일 달코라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세계보건기구 WHO는 코로나19 오미크론 변이가 확진자 급증을 야기할 수 있다며 전 세계적 위험성이 매우 높다고 경고했습니다. 연방의회가 인프라 사업을 위한 5,480억 달러의 예산안을 가결한 가운데 텍사스는 가장 많은 예산이 투입될 주 중 한 곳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텍사스 주지사 선거 출마설이 돌았던 헐리우드 영화배우 매튜 맥커너히가 내년도 선거에 출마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텍사스 레인저스가 토론토 블루제이스의 마커스 시미언과 7년에 1억 7,500만 달러의 계약을 맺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WHO는 코로나19 오미크론 변이가 확진자 급증을 야기할 수 있다며 전 세계적 위험성이 매우 높다고 경고했습니다. WHO는 29일 공개한 오미크론 대비 강화 회원국들을 위한 기술 보고 및 우선 조치라는 제목의 문건에서 이같이 밝혔습니다. WHO는 면역 회피 가능성과 전염성 측면에서 이점을 부여할 수 있는 돌연변이를 고려할 때 전 세계적으로 오미크론이 더욱 퍼질 가능성이 높다고 진단했습니다. WHO는 새로운 우려변이 오미크론과 관련한 전반적인 글로벌 위험이 매우 높은 것으로 평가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오미크론은 기존에 가장 강력하다고 여겨진 델타 변이보다 스파이크 단백질 변이가 2배나 많습니다. 때문에 오미크론이 전파력이 훨씬 세고 백신과 치료제까지 무력화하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높습니다. 연방의회가 인프라 사업을 위한 5,480억 달러의 예산안을 가결한 가운데 텍사스는 가장 많은 예산이 투입될 주 중 한 곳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백악관 추산에 따르면 향후 5년간 텍사스엔 기반시설 개선 사업 명목으로 350억 달러가 지원될 예정입니다. 이 중 269억 달러가 텍사스의 고속도로 및 일반도로 개선 사업에 투입되며 대중교통 개선을 위해 33억 달러, 수자원 시설 개선을 위해선 29억 달러 등이 투입될 계획입니다. 전미 민간 엔지니어 협회의 2021년 텍사스 인프라 리포트 카드에 따르면 텍사스의 하이웨이와 도로의 건전성은 D+입니다. 민간 에너지 협회는 많은 텍사스 운전자들이 교통체증 지연과 제한된 도로 수용률, 심각한 도로 노후화를 겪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텍사스 주지사 선거 출마설이 돌았던 헐리우드 영화배우 매튜 맥커너히가 내년도 선거에 출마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어제 맥커너히는 영상을 통한 선거 불출마 선고에서 이같이 밝혔습니다. 맥커너히는 당파를 초월해 서로를 잇는 다리가 돼 줄 공감된 가치관에도 관심을 갖기 시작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텍사스 정치를 이번에 가지 않기로 선택한 길이라고 밝히며 지도자로 생각되는 기업인들과 비즈니스 그리고 재단들을 계속 지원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그렉 애벗 주지사와 알렌 웨스트 텍사스 공화당 위원장은 공화당 경선에 출마 신청서를 제출했다고 밝혔습니다. 민주당의 베토 오루크 전 의원도 선거 유세에 들어갔으며 텍사스 전역의 카운티 지역들을 방문할 계획입니다. 텍사스 레인저스가 토론토 블루제이스의 마커스 시미언과 7년에 1억 7,500만 달러의 계약을 맺었습니다. MLB.com은 시미언의 영입은 지난 2년간 고전했던 텍사스에 즉각적인 업그레이드를 가져올 것이라고 짚었습니다. 텍사스의 스토브리그는 여전히 진행 중이라는 점도 강조했습니다. 매체는 이번 계약은 크리스 영 단장과 존 데니얼스 야구 운영 사장이 이번 오프시즌 우승팀을 만들기 위해 돈을 쓰겠다고 한 것이 허풍이 아니라는 걸 보여줬다며 아직 메워나갈 곳은 많지만 시미언의 영입은 첫 단계일 뿐이라고 전했습니다. 단신 뉴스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현 코로나19 감염 상황과 관련해 단계적 일상회복 2단계 전환을 유보하고 앞으로 4주간 특별 방역 대책을 시행하고자 한다고 말했습니다. 국민의힘 윤석열 대선 후보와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선 후보가 지지율 동률을 기록하거나 오차범위 안팎에서 치열한 다툼을 벌이고 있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29일 잇따라 나왔습니다. 코로나19의 새로운 변이인 오미크론이 북미 대륙에도 상륙했습니다. 코로나19의 새 변이인 오미크론의 확산 우려에 국제 유가가 출렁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11월 29일 월요일 달코라 뉴스 최현준이었습니다.